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요, 어르신들과 함께 할 수 있는 프로그램 중에서 인지치료와 또 작업치료가 함께 통합하여 가능한 놀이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다이소에서 쉽게 구매를 할 수 있는 그런 도구이고요. 햄버거 만들기, 햄버거 쌓기 놀이입니다. 이 쌓기 놀이를 통해서 작업치료도 가능하고요. 또 햄버거를 어떻게 완성시키겠다는 그 인지력을 증가할 수 있는 그런 인지활동이기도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햄버거를 어떻게 쌓겠다는 그 햄버거 모양에 대한 샘플이 나와 있는데요. 요 모양을 보고 동일하게 맞추는 과정을 진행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어르신들께서 원하는 대로 직접 쌓아볼 수도 있는 그런 인지 활동이 되겠습니다. 그럼 한번 이 놀이를 한번 시연을 해볼까 합니다. 네, 총 조각은 총 7가지 조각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빵 2개와 양상추, 치즈, 그리고 토마토, 그리고 소스, 그리고 패티까지 이렇게 7개의 조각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제 이 놀이를 시작할 때 어르신들께 어르신 혹시 햄버거 드셔보신 적 있으세요? 라고 이렇게 물으면서 도입을 여는 것도 굉장히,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서 어르신들께서 어떤 그런 빵을 먹어본 경험에 대한 얘기를 하게 되겠죠. 그러면서 햄버거 싫어하시면 혹시 좋아하는 빵은 어떤 거세요? 하고 좀 더 이렇게 확장돼서 어르신들의 경험을 또 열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까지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먼저 빵, 바닥 빵이 있겠고요. 빵 다음에 이제 양배추, 양상추가 들어갑니다. 양상추가 들어간 다음에는 이 패티가 세 번째로 꼽히게 됩니다. 이 패티를 꼽을 때는 조금 힘을 줘야지 들어간다는 점을 참고를 해주시고 어르신들께 얘기를 해주는 게 좋겠습니다. 패티가 들어간 다음에는 치즈가 깔리게 되고요. 치즈가 깔린 다음엔 이 빨간 토마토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는 마지막 소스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겠죠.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는 마지막 빵으로 덮으면 이렇게 햄버거가 완성이 되는 그런 간단한 쌓기 놀이가 가능한 놀이 도구입니다. 이 활동 등을 통해서 이 사회복지사의 어떤 작용들이 굉장히 필요가 하겠고요. 어르신들의 그 과정에 대한 칭찬 또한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런 쌓기를 반복하는 과정들을 통해서 작업치료까지 가능하겠죠. 네, 이상 오늘은 햄버거 놀이를 통한 그 쌓기 놀이를 통해서 어르신들의 인지치료 또 작업치료까지 함께 병행할 수 있는 프로그램에 대한 시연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네, 인지치료, 인지놀이라고 하죠. 인지활동이라고 하는데 이 인지활동을 통해서 얼마만큼의 어떤 인지능력이 향상될지 데이터화하기는 쉽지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자극을 통해서 특히나 노인성 질환 또 치매 질환을 안고 있는 환자들에게 인지 저하가 되는 이 퇴행을 감소시킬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마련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요양병원에서 사회복지 프로그램에서 이 인지활동이 중요한 부분을 가지지 않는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럼 다음엔 더 새로운 또 프로그램으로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